이건 누가 보내줬냐?
동일형님 읽어주시.
너 안 읽잖아 근데. 지랄하네. 글씨 모르는 년아.
아니, 그러니까 너가 들었을 때는 이 성욕이라는 채널을 내가 지워야 되냐?
자, 봐봐요. 내가 읽고 있는 감정 소모하지 않는 현명한 방법. 먼저 다 주고 진심이 안 통한다면 혼자 아파하고 미워하지 말 것.
아니, 그러니까 이걸 이거랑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봐봐.
자, 그래.
난 제3자를 불러온 거야.
난 둘기가 현명하다고 봐. 아이디 그 채널 이름이 나는 진짜 의심했거든? 근데 맞대. 둘기가 선용이 맞아?
그 3대 욕구가 있잖아.
그러니까 뭐냐고.
수면욕이 있고 식욕이 있고 내 채널 이름은 성욕. 아! 야, 처음에 봐라. 선용이라는 채널이 있었어.
오해해 안 해? 그거만 물어볼게. 오해해 안 해? 선용, 성용 오해해 안 해?
성룡이랑 선용은 하늘과 땅 차이지.
그렇지. 근데 그 영상의 채널 이름이 이 이름 아트 사진이 나야.
아니, 하나
그래 따지면
오해해 안 해? 그래 따지면이 아니라 오해해 안 해? 그러니까 자꾸 뭐 족같은 얘기하지 말고 오해해 안 해? 그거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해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렇게 따지면
아, 이빨부터 닦고 와. 아니 그러니까 오해해 안 해? 이빨부터 오해했어.
안 지워. 일단 안 지웠어. 정확히 얘기해.
방금 샤워를 하고 나왔는 사람한테 그래 따지면 네 유튜브에 이 채널 썸네일에 내 사진 걸렸으면 그 내 채널인 줄 알겠다.
그러네.
그게 아니지. 채널 아트에 말하는 거잖아. 채널 아트에 내 사진이 박혀있다고.
아트박스로 가 그럼!
어딨지? 여기 근처에 있나?
여기서 좀 멀어.
그러면 못 가죠.
아니, 그러니까 봐봐. 그래서 난 선용 지우라 해서 내가 지웠어. 그리고 다시 새 출발하려고 사람의 3대 욕구인 그 성욕이라고 내가 이름을 지었단 말이지. 근데 그것도 지우래.
아니 근데 성룡은 당연히 그쪽 얼굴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쪽 이름이 성용인데 영어로 바꾸면 sex dragon이니까 섹스가 들어가니까 성 쪽에는 맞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상관은 없는데,
왜 상관없는데 왜
네.
그러니까 성욕에는 내가 또 오해를 한 부분이 이전에는 아트가 내 사진이었잖아.
지우라고 하냐고.
그래서 당연히 그렇게 얘기한 건데 성욕으로 바꾸면서 오해했으니까 다시 영상을 켜봐서 봤더니 또 내 영상이 두 개가 올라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뭘 하지 놔둬라. 열심히 애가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나는 그게 그 얘기가 아니라 두 개야. 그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건 좋은 거야. 좋은 건데 사전에 얘기를 좀 하고 했으면.
너는 그럼 사전에 다 얘기하고 왜 그러시는 건데요?
야, 너 왜 이래?
아, 그럼 맞잖아요.
너 내 편 아니야?
내 편이 아니라 확실하게 하는
아, 니 편 내 편이 어딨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계속 지우라고 하고, 아, 난 못 지운다. 그래서 너가 가운데서 좀 얘기를 좀 해달라고 지금 너를 부른 거야. 이걸 내가 지워야 되냐고.
근데 한번 보세요. 선용으로 하다가 또 성욕으로 바꿨잖아요. 이 새끼는 어떻게든 바꿔서 할 새끼예요. 그냥 어느 정도 포기를 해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약간 포기 상태야.
이 새끼 지금 도끼 바짝 올랐거든요. 그냥 포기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일단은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뭐, 예.
아, 그럼 그거 인정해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일단 하루 정도 생각해 볼게요.
뭐라고 생각해?
둘기랑 <laughs> 오늘 하루 정도 생각을 해보고 판단을 내일 할게요, 진짜로.
아니, 뭐 하루를 얘기해. 그냥 하면 되지.
아니, 그러니까 이거 만약에 내가 둘기랑 얘기해서 긍정적이면 이거 좋게 좋게 갈 수 있는 거잖아.
어. 아, 왜 아니, 내가 왜 형이랑 협상을 해야 되냐니까?
협상을 해야지. 나는 성욕에 내 영상이 지금 2개 올라와 있고 앞으로 내 영상 찍을 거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아닌데?
아니야?
아닌데?
그러면은 상관이 없어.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엔터테인먼트 쪽 사장을 목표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걸 말씀드리면 수익에 대한 쉐어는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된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저를 찍는다고 하면 수익의 쉐어는 진짜 뭐, 왜냐면 이건 둘기가 저기 하는 거라, 우리 저 대표라.
예.
아, 그래?
아, 이거는 제가 대표예요.
그럼 나는 뭐, 예를 들어 난 두 개 하는 대로 할 수 있어.
예. 뭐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하시는지.
우선은 7대3.
누가 7이야?
누가 치는?
7은 당연히 그래도 만드시는 분께서
그치. 오케이, 그럼 내가 해줄게. 3 내가 줄게. 오케이, 그럼 내가 해줄게. 3 내가 줄게.
아, 이거 그러면은 안 할게요.
7대 3인데 그 3에서 저랑 또 제가 엔터 사장이니까 <laughs> 아니 2-1 2-1.
1.5, 1.5네. 아, 2, 1이야?
예.
그럼 하지, 형, 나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면 정확하게 그냥
아, 그럼 내가 6대 4까지 할게. 나 더 이상은 안 돼.
아, 6대 4를 해도 의미가 없는 게 여기는 1밖에 안 들어갈 거예요.
6.
<laughs>
아, 그래?
그럼 쌈 먹고 다 이리죠.
네.
어.
그러니까 무조건 중간에 얘가 먹고 그다음 저가 마지막에 들어가는 건데, 근데 이제 좀 조율을 조금만, 예, 신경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
어, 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
그거는 이 채널이 잘 됐을 때 좀 많이 떡상했을 때
예. 아, 왜냐면 진짜로 예, 잘 될 거고 잘하고 있고 잘 될 것이기 때문에.
아니, 형, 6, 4까지 내려왔어.
그러면 떡상을 했을 때 재계약을 다시 들어가고요.
예.
우선은 이 채널이 어느 정도 이제 정상 궤도에 가기 위해선 열심히 촬영에 임해주세요. 빠꾸 없이. 가능하시겠어요?
예, 뭐 가능. 그러니까 일단 오늘 하루는
그리고 채널 이름 성욕인데 어저께도 제가 잘 때 컴퓨터 켰잖아요.
예, 컴퓨터 켰다고요?
예, 제가 잘 때 넷플릭스
잤는데요? 저 넷플릭스 보고 잤는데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할 생각을 하지 마. 자꾸 주작 이렇게 하지 마. 나는 어저께 넷플릭스를 보고 잤어.
성용 씨가 괜찮다고 하시면 성욕 채널에 제 컴퓨터 폴더에 있는 성용이 다운받은 거 보여드릴 수 있어요.
어, 그거 봐도 상관없어요.
이건 진짜 지울게요.
아, 해도 돼.
몰라 해도 돼.
너가 뭐 컨셉 뭐 씨발 너 연예인이냐? 뭐 아예 숨기고 랑 그만 숨겨 이제.
아, 씨발.
아니, 나는 정확히 얘기해. 6, 4까지 내려갔으면 나 이제 더 이상은 안 돼. 내가 만들었는데 그럼 내가 어떻게 더 내려.
좀만 더 신경 써줘, 형아. 형 눈을 봐서라도.
6, 4에서 어떻게 조금 더 신경 써?
좀만 더 신경 써.
6, 6, 4에서 더 달라고?
아니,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신경을 좀 써달란 얘기야.
그 5, 5에.
누가 뭐야?
뭘 누가 오야, 씨발.
아니,
오? 아니, 오야, 씨발. 똑같이 오지, 뭘 누가 오야.
6, 아, 6, 6, 그럼 6대 5로 해.
뭐?
6대 5로 해, 그러면.
야, 뭐, 6대5 어떻게 되는 거야?
6, 4, 6, 아, 6, 4, 6, 아, 그럼 7, 3.
6, 4 아까 했잖아.
아, 6, 4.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7상간 6상간은 여기가 1이잖아.
그러니까 1인인데.
어, 그럼 해. 그렇게 해.
그러니까 그럼 6, 4.
어, 알았어. 6, 6, 4로 하고, 그러면 이제 형이 먹는 돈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내일 얘기해서 긍정적으로 봤을 때야.
아, 그래?
둘기랑 얘기해서. 그러니까 6, 4. 어차피 내가 먹는 거 1이야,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6, 4 할 테니까, 그러면 형 영상 이제 올려도 되는 거면은, 형 개인기 한 번만 해봐. 그러면은 재밌으면 이제 6, 4 그대로 하고,
개인기하고 그럼 마무리 하실게요.
어.
아, 근데 저 그러면 하나 할게요.
개인기 하나.
그러면 뭐냐면 조금 이거는 빵빵 터지는 거거든요.
뭐? 뭔데?
예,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진짜 제 앞에 진짜로 한 500명, 600명이 있더라도 이거는 진짜 웃는, 예, 그냥, 예, 뭐냐면
응. 아, 알았으니까 빨리 해.
너 500명, 600명 앞에서 해본 적 없잖아.
물 해놨어요.
너 소극장에서 공연해서.
대극장에서도 했어요.
어느 대극장이요?
아씨. 자, 일단 뭐냐면 물고기 메기 있죠. 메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물고기 메기 낚시 딱 하다가 물고기 메기 잡혔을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좀 짧아요.
네.
네.
에이, 씨. 존나 재미없네, 씨.